제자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저희가 제자의 조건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눴습니다. 제자란 스승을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제자의 자리는 순종의 자리였습니다. 제자는 언제나 예수님이 계신 곳에 함께 있어야 하며 예수님께서 있으라고 하시는 곳, 그곳에 머물러야 합니다. 어, 제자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포기하고 희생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때로 그것이 안락한 현실일 수도 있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고집일 수 있고, 우리의 물질일 수도 있고, 우리의 생각일지도 모릅니다. 주님께서 그것을 놓고 떠나라 하실 때는 그거를 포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또 제자는 무엇보다 예수님을 우리 삶의 최우선순위로 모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자가, 우리가 제자가 제자의 삶을 살기 위해서 필요한 세 가지 조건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제자의 삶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통해서 세 가지 제자의 삶에 나오는데, 첫째 제자의 현실, 둘째 제자의 한계, 셋째 제자의 특권입니다. 제자가 맞이하는 현실, 그리고 제자들의 한계, 제자들의 특권이 이제 오늘 본문 통해서 나오게 됩니다. 먼저 제자의 현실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은 크게 세 지역으로 구분이 됩니다. 가장 북쪽에는 갈릴리 호수를 중심으로 이 갈릴리 지역, 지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쪽에는 예루살렘과 베들레헴 같은 이런 남쪽 유다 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북쪽은 갈릴리 지역, 남쪽은 유다 지역이 됩니다. 그럼 가운데는 어디냐? 가운데는 유대인들이 천시하던 사마리아인들이 살던 사마리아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맨 위에 갈릴리 지역, 가운데가 사마리아, 맨 아래가 유다 지역, 이렇게 생각하시면 예수님 당시에 큰 그 이제 지역 구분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던 이 가버나움은 이 북쪽 갈릴리 지역의 중심지였습니다. 가버나움은 갈릴리 호수 북쪽에 있는 마을로서 이스라엘 북부의 그 나라인 아람의 수도 다마섹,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 체험을 했던 다마섹에서 이스라엘 서쪽에 있는 지중해로 갈 때는 반드시 통과해야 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가버나움에는 주민들이 많고 상업이 번창해서 로마의 세관도 있고 큰 회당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북쪽 갈릴리 지역에서 사역하실 때는 주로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 가버나움에서 사역을 하십니다. 가버나움에서, 가버나움 회당들에서 설교도 하시고 또 그곳에 기적을 일으키셔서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십니다.
오늘 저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 마태복음 팔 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종을 고쳐주시고 베드로의 장모를 고치시고 또 많은 사람들의 귀신을 쫓아서 병을 고쳐주신 곳이 바로 이 가버나움이라는 곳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가버나움에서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시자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몰려들게 됩니다. 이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무리들을 뒤로하고 가버나움을 떠나서 건너편, 즉 이제 이방 지역으로 갈 것을 명령하십니다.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예수님이 건너편으로 가시려고 배에 오르시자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릅니다. 제자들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참된 제자에게 중요한 것은 자신의 생각, 자신의 기분, 또 자신의 상황이 아닙니다. 진짜 제자는 어떤 상황이든 어떤 기분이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오늘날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교회 아무리 열심히 다니고 교회에서 뭐 어떤 직분을 갖고 있고 어떤 봉사를 많이 한다고 해도, 사람이 심지어 목사요 장로라고 해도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제자라고 보기 힘듭니다. 잠시 후 살펴보겠지만 물론 그렇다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라고 해서 완벽한 존재가 되지는 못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도 실수도 하고 의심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제자라면 예수님이 어디 가라 라고 하시면 또 무엇을 해라 라고 하시면 실제로 우리 몸이 그것에 움직인다는 겁니다. 우리 몸이 움직여져야 됩니다. 입으로 하는 고백도 참 중요합니다. 하지만 참된 제자는 우리 입술의 고백이 실제 행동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입으로는 아내를 사랑한다 라고 하면서 아내를 계속해서 힘들게 하는 것은 참된 제자의 모습이 아닙니다. 반대로 입으로 남편을 존경한다 라고 말하면서 남편의 말을 존중하지 않는 건 역시 참된 제자의 모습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기꺼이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희생하셨습니다. 참된 제자는 비록 완전하지는 못하더라도 끊임없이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을 위해서 자신을 내어주고 희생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이렇게 제자의 삶을 살고자 결단하고 예수님을 따라간다고 해도 우리 삶이 그렇게 평탄하지만은 않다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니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예수님을 이제 따라서 배에 탄 제자들이 만난 것은 유명한 갈릴리의 풍랑이었습니다.
어, 가로 십일 킬로미터, 세로 이십이 킬로미터의 큰 호수인 갈릴리는 오른쪽의 골란고원과 요르단 계곡의 이 온도차가 너무 크기 때문에 거센 풍랑이 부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 갈릴리란 뜻 자체가 빙빙 도는 바퀴란 뜻입니다. 얼마나 이게 거셌으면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풍랑이 너무나 심했기 때문에 제자들은 죽을 것 같은 공포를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이 순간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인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이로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도, 심지어 예수님과 한 배에 타고 있어도 우리는 때로 풍랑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를 따르는 삶을 살아가는 제자들이 만나는 현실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있다고 해서 우리가 늘 밝은 태양과 잔잔한 물결만을 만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어도 우리에게 태풍이 불어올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에게도 육신의 질병이 찾아올 수 있고, 가정에 큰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직장과 교회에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에 어떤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우리가 예수를 잘못 믿었기 때문이라는 생각에서는 좀 벗어날 필요가 있습니다. 구약에 나오는 욥을 보셔도 욥은 상상할 수 없는 고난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고난과 어려움이 욥의 불신앙 때문에 찾아온 것은 아니었습니다. 물론 때로 우리의 잘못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어떤 징계적 차원이 우리에게 있을, 징계적 차원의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삶에 고난이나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그것이 전부 다 우리가 하나님을 잘못 믿었기 때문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있는 상태에서 태풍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이 태풍이 우리의 믿음의 상태를 드러나게 하는 일종의 테스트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삶에 풍랑과 같은 어떤 위로, 위기나 어려움이 찾아올 때 가장 먼저 내가 과연 주님과 함께하고 있는가, 내가 주님과 함께 한 배에 타고 있는가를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가만히 고민해 봤을 때 주님과 한 배에 타고 있지 않고 어떤 불순종의 자리에 있다면 빨리 돌이켜서 제자리로 돌아와야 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잘못된 방향에서 돌이켜서 다시 주님 곁에 찾아오는 것, 제자리를 찾는 것을 회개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주님과 함께 있고 분명히 주님을 따라가고 있음에도 우리 삶에 풍랑이 찾아옵니다. 만약 우리가 순종하는 가운데 우리 삶에 풍랑이 찾아온다면 그 풍랑은 우리를 시험하는 풍랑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두려워하지 말고 주님을 신뢰하며 가만히 주님의 구원의 역사를 기다려야 합니다.
이때 내 힘으로 인간적인 방법을 써서 무언가를 자꾸 하려고 하면 도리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그 역사를 방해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인도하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애굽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분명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가고 있는 이 길에 앞에 홍해가 떡하니 가로막고 있고 뒤에서는 애굽군들이 막 추격을 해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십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제자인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 현실 가운데 고난과 어려움이 있는가 없는가가 아닙니다. 사실 고난과 어려움은 인간 삶에 반드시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지금 우리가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늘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제자의 한계입니다. 예수님을 따라 배에 탄 제자들이 갈릴리에서 풍랑을 만났을 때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이십오 절입니다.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찾아가서 예수님을 깨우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우리 좀 구원해 주십시오. 우리 좀 살려주십시오. 우리가 죽을 것 같습니다. 죽겠습니다. 제자들은 분명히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면서 동시에 죽을 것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의 이 모습은 풍랑 중에도 고요히 주무시는 예수님의 모습과 너무도 대조가 됩니다. 이 제자들의 모습에서 바로 오늘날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릅니다. 그리스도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때로 용기 있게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과 함께 배에 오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정작 우리 눈앞에 어려움이 닥쳐오면 우리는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주님, 제가 죽게 생겼습니다. 저 좀 살려주십시오 라고 소리를 쳐댑니다. 예수님은 풍랑을 만나 두려워하는 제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예수님은 두려워하는 제자들을 향해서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꾸짖으십니다.
마태복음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믿음이 작은 자들이라고 꾸짖으시는 부분이 오늘 본문 외에도 네, 부, 네 군데가 더 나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늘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일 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팔 절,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에게 믿음이 겨자 한 알만큼이라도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이 말씀들을 다 종합해 보면 믿음이 작은 자들의 특징이 나옵니다. 믿음이, 믿음이 작은 자들의 특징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믿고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며 따르면서도 세상 일로 염려합니다. 돈 때문에 염려하고 건강 때문에 염려하고 여러 가지 관계들 때문에 염려합니다. 참된 믿음을 가진 제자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실제 삶 가운데 드러나야 합니다. 마태복음 팔 장 앞부분에 나오는 로마 백부장은 비록 그 사람이 이방인이었지만 예수님을 진정으로 신뢰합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 장을, 십 절을 보시면 예수님은 그래서 이 로마 백부장을 향해서 이스라엘 중에서 내가 내 언약 백성 중에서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제자들의 한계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라고 다 온전한 믿음을 소유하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우리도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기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건너편으로 가라고 하실 때 기꺼이 주님과 함께 그 배를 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가던 중에 어떤 풍랑이 있으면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예수님께 살려달라고 소리를 지르곤 합니다. 그런데 비록 작은 믿음이라고 해도 제자들의 믿음의 대상은 예수님이셨습니다. 제자들은 풍랑이 올 때에 다른 것을 찾지 않고 예수님께로 가서 예수님께 살려달라고 소리칩니다. 이 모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지만 결코 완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때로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여 예수님을 따라 배에 탔을지라도 풍랑이 다가오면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갈릴리는 제법 큰 호수라서 성경에 보면 때로 바다라고 번역도 됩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 바, 갈릴리 바다, 이 갈릴리 호수를 건너는 데는 기껏해야 한두 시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짧은 시간에 예수님께서 보시면 잠이 드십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그날의 사역으로 얼마나 피곤하셨는지를 보여줍니다. 예수님도 우리와 똑같이 허기를 느끼시고 피곤을 느끼는 분이셨습니다. 이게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우리와 같은 연약한 인생의 그 고단함을, 그 곤고함을 누구보다 잘 이해해 주십니다. 예수님이 비록 두려워하는 제자들을 꾸짖기는 하셨지만 말씀을 보면 곧 일어서셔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심으로 잠잠케 만들어버리십니다. 두려워하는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꾸짖음은 그 답답함과 안타까움에서 오는 꾸짖음이었지 어떤 질책은 아니었습니다. 저희 아이 중에 몇, 몇째라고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유독 어두움을 무서워하는 아이가 있습니다. 제가 그냥 제가 앞 제품에 안겨 있으면서도 어두운 방을 보면 무서워 무서워 그럽니다. 그러면 저는 야 인마 아빠가 있는데 뭐가 무서워 하면서 아이를 꾸짖습니다. 근데 이 꾸짖음이 이 아이가 미, 미워서 하는 꾸짖음이 결코 아닙니다. 도리어 아이가 무서워할 필요가 전혀 없는데도 자꾸 무서워하는 걸 보면서 안타깝기 때문에 이제 그런 꾸짖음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의 그 제자들을 향한 꾸짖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것을 보면서 자꾸 두려워하는 것을 볼 때 속이 상하셨습니다. 어쩌면 주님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 현실 앞에서 두려워하는 우리를 향해서도 같은 마음으로 꾸짖고 계실지 모릅니다. 너희는 내가 너희 곁에 있는데 도대체 뭘 그렇게 두려워하느냐? 주님의 이 꾸짖음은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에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모든 인간은 본능적으로 평탄한 삶을 선호합니다. 아무런 아픔도 없고 어떤 위험도 없고 고통도 없는 그런 삶을 기대합니다. 근데 아시겠지만 현실 속에서 그런 삶은 있을 수도 없고 혹 있다고 해도 사실 정말 재미없는 삶일 것입니다. 팡세라는 책을 쓴 프랑스의 철학자 파스칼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만약에 배가 파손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실한 보장만 있다면 풍랑을 만난 배보다 더 재미있는 것은 없다. 뭐 당시에는 이렇게 놀이 공원이 없었기 때문에 아마 이런 걸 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만약에 파손되지 않는다는 보장만 확실하다면 풍랑 만난 배는 디즈니랜드의 놀이기구와 별로 다를 것이 없습니다.
물론 놀이기구를 안 좋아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놀이기구 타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스릴이 넘치기 때문입니다. 안전하지만 위험, 안전한 가운데 위, 이 스릴을 즐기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의 삶에도 때로 풍랑과 같은 위기가 닥치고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때로는 그 풍랑이 너무 크게 보여서 죽을 것처럼 두려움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 우리는 우리 인생이라는 배에 주님이 함께 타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인생은 절대로 파손되지 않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제자가 돼서 좋은 것이 뭐가 있습니까? 돈을 더 많이 버신다고 생각하십니까? 몸이 안 아픕니까? 사업이 다 잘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신실하게 따라가는 사람도 병들 수 있고, 예수님을 정말 잘 믿는 분들도 가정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 예수님을 너무 사랑하는 분들의 교회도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 핍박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따라가는 인생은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서도 기죽지 않고 당당하게 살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주님만 함께 하시면 절대로 우리의 인생은 난파되지 않습니다. 우리를 삼키려는 이 악한 세상에서 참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려면 이 확신에서 오는 배짱이 필요합니다. 주님만 함께 하시면 그 누구도 우리를 가라앉게 할 수 없다는 확신 가운데 늘 거하시며 당당하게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로 제자의 특권입니다. 예수님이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십니다. 그래서 바다, 바람과 바다가 곧 아주 잔잔해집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떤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구약에서 바다에게 명령하고 그 명령에 바다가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의 다스림의 특징입니다. 시편 팔십구 편 팔 절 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이여, 주와 같이 능력 있는 이가 누구리이까? 여호와여, 주의 성실하심이 주를 둘렀나이다. 주께서 바다의 파도를 다스리시며 그 파도가 일어날 때에 잔잔하게 하시나이다. 이 바람과 바다가 잔잔케 되는 것을 보며 놀랐던 사람들 중에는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불렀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미 제자들은 예수님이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시는 것을, 그 기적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그때까지도 예수님이 바람과 바다와 같은 이 자연세계까지도 다스리시는 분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권위는 단순히 어떤 인간의 질병뿐 아니라 온 자연계에까지 미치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제자들은 뭐 예수님 전에도 질병에 대한, 어, 질병을 고치는 어떤 그런, 어, 능력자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보고 경험해 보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자연계에 대한 권위는 하나님의 권능이 아니면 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이런 풍랑이라는 어려움을 통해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더 온전히 깨닫게 됩니다. 제자는 풍랑과 같은 어려운 현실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더 온전히 알아가게 됩니다. 이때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던 무리들은 풍랑도 만나지 않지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도 깨닫지 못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제자들에게는 어려운 현실마저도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는 이 복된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특권 중 하나입니다. 예수님께 순종하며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는 사람들은 모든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정말로 어떤 분이신지 점점 더 알아가게 됩니다. 아무리 지식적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님이 주님이시고 메시아임을 고백하는 사람이라고 해도 그 삶 가운데 순종함으로 예수님을 따라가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예수님이 정말로 누구신지를 경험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정말로 알고 계십니까? 우리 매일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경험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아직 온전한 제자의 삶을 살고 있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누구신지 더 온전히 깨달을 때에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을 더 풍성히 누릴 수 있습니다. 왜 우리 삶 가운데 풍성이 없습니까? 아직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왜 교회를 오래 다녔다는 분들이 세상 사람들보다 때로 더 못난 그런 삶을 살아야만 하는 것입니까? 예수님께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깨닫지를 못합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잘 모르니까 하나님이 주시려는 그 놀라운 풍성을 온전히 누리지 못합니다. 진정한 제자의 삶은 예수님에 대한 새로운 깨달음, 새로운 경험 때문에 늘 감탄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참된 순종의 삶에는 도대체 내가 믿고 있는 이분이 누구신가? 이분이 누구시기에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난단 말인가? 라는 새로운 깨달음에서 오는 감탄이 있어야 합니다.
이 감탄이 있는 삶은 결코 지루하지 않고 결코 단조롭지 않습니다. 사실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은 정말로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순종은 아무리 어려워도 해야 할 가치가 충분히 있습니다. 우리가 순종하는 만큼 우리는 예수님을 더 온전히 알게 되고, 우리가 예수님을 더 온전히 알게 되는 만큼 우리의 삶은 더 풍성하고 큰 기쁨으로 넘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우리가 제자로서 예수님을 따르는, 따르는 삶을 살아간다고 해도 우리 삶에는 커다란 풍랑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제자들도 온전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제자라고 해도 큰 풍랑이 올 때에는 두려움을 느끼곤 합니다. 하지만 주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 인생은 절대로 난파되지 않습니다. 제자의 큰 특권은 어려운 현실 속에서도 더욱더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순종을 통해 예수님을 더 알아갈수록 우리 삶은 더 풍성하고 더 기쁘고 더 만족스러워지게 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 삶 속에도 때로 커다란 풍랑이 올 수 있습니다. 주님, 저희 삶 가운데 풍랑과 같은 어려움이 찾아올 때에 주님 두려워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먼저 주님, 저희가 주님이 타신 그 배에 함께 타고 있는지, 저희가 주님 곁에 있는지를 점검하게 도와주십시오. 주님 곁에만 있다면, 주님이 저희의 인생의 배에 함께 타고 계시기만 하다면 저희 인생의 배는 결코 가라앉지 않습니다. 주님, 하지만 저희가 너무 연약해서 이 모든 것을 잘 알면서도 두려워합니다. 주님, 저희를 이런 저희의 연약함을 보면서 주님 꾸짖으시지만 그 꾸짖음은 아버지 어, 무서운 징계나 질책이 아니라 안타까운 사랑에서 오는 아버지 꾸짖음을 저희가 기억합니다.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두려움이 올 때마다 더욱더 주님께로 달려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저희가 참 제자라면 어려움을 통해서도 주님을 더 알게 됩니다. 오, 저에게 찾아오는 풍랑은 단순한 어려움이 아니라 그를 통하여 주님을 더 알게 되고 더 큰 풍성한 구원을 경험하게 되는 복의 통로로 변하게 됩니다. 주님, 저에게 참된 믿음을 주셔서 저에게 있는 어려움일지라도 그 어려움이 하나님을 더 알게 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구원을 더 풍성히 경험하는 복의 통로로 변화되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은혜 감사드리며 귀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